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균용 대법원장 후보자의 임명동의안을 부결시키면서 대법원장 공백 상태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대법원장이 없는 상태에서 선임 대법관인 안철상 대법관이 대법원장 직무대행을 하고 있습니다. 안철상 대법관은 중도적 이미지입니다. 그러나 임기가 곧 끝납니다. 자, 올해까지 임기를 채우고 1월 달에 물러나면 그 다음 선임 대법관, 대법원장 직무대행은 민변 출신 김선수 대법관이 맡게 됩니다. 문제는 내년 2월 법관 정기 인사입니다. 자, 법관 정기 인사에서 또 김명수 전 대법원장이 했던 것처럼 진보 성향, 우리법 연구하나 이런 사람들을 중용할 건지 민변 출신을 중용할 건지, 아무튼 지금 법원이 술렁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대한변호사협회 변협이 새로운 후임 대법원장 5명을 추천했습니다. 이들은 긴급 입장문을 통해서 국민을 위해서 이런 사법부, 이런 마비 현상은 더 이상 계속돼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자, 이제 윤석열 대통령도 후임 대법원장 후보자를 새로 지명할 겁니다. 빨리 해야 되는데 지금 민주당은 계속 의기장을 놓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대한변협이 나서면서 분위기는 달라지고 있습니다. 자, 변호사들은 왜 화가 난 걸까요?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김명수 전 대법원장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대한변호사협회가 대법원장 후임자로 오석준 대법관, 이광만 서울고법 부장판사, 이종석 헌법재판관, 조희대 전 대법관, 홍승면 서울고법 부장판사를 추천했습니다. 변협은 오늘 이 사법평가위원회 심의 결과 이 같은 후보자 명단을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변협은 전국 지방변호사회를 상대로 후보자 추천을 요청하고 지난 13일 전국 지방변호사협회장 등으로부터 후보자 검토를 진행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 이렇게 대한변협이 나선 이유는 뭘까요?
자, 변협은 대법원장 공백 장기화에 따라 재판 지연 현상이 심화되면 피해는 국민에게 돌아갈 것이다. 대법원장 적임자 추천은 사법 공백 상황을 신속히 정상화하고자 하는 판단에 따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변협은 그동안 헌법재판관, 대법관 등 법조계 고위 인사들의 추천권을 갖고 있었지만 대법원장의 경우는 예외입니다. 후보 추천 효력이 법적으로는 없습니다. 다만 상징적 의미로 1999년부터 차기 대법원장 후보를 추천해왔습니다. 앞서 대법원 윤석열 대통령의 대법원장 임명권과 국회 동의권을 존중하는 의미에서 24년간 후보를 공개 추천해왔던 관례를 깨고 추천을 자제했습니다. 하지만 이균용 후보자가 낙마하면서 공백 사태가 빚어지자 추천 의사를 밝힌 바 있습니다. 자, 대법원장 임명동의안이 국회에서 부결된 것은 지난 1988년 정기성 대법원장 후보자 이후 35년 만입니다. 물론 이균용 후보자에 대해서 논란은 있었지만 이 정도를 가지고 아예 낙마시켜버린 이유는 뭘까요? 이재명 민주당 대표 지금 재판을 받고 있고 또 추가로 재판을 2개, 3개 더 받을 겁니다. 자, 대법원장 그리고 법관 인사 이런 거를 끝까지 내놓지 않으려고 마지막 발악을 하는 것은 설마 아니겠죠. 자, 지금 법원의 사정을 보면 이해가 갑니다. 민변 출신 김선수 대법관이 내년 2월 법관 정기 인사의 칼자루를 쥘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전에 사전 준비는 안철상 현재 대법원장 직무대행이 하게 됩니다만 이걸 민주당이 노리는 건 아닌가 이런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자, 35년 만의 대법원장 공석 사태가 22일째를 맞고 있습니다. 대법원은 내년 2월 법관 정기 인사를 예정대로 단행하기로 했습니다. 만약 공석 사태가 내년 2월까지 이어진다면 내년 1월 1일 임기가 만료되는 안철상 대법원장 권한대행으로부터 대행직을 넘겨받는 사람은 민변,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출신, 민변 회장 출신인 김선수 대법관입니다. 지금 물론 김선수 대법관이 대법원장 직무대행을 한다 하더라도 뭐 마음대로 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대법원장 직무대행이 되는 겁니다. 자, 정기적으로 반복되는 법관 인사는 대법원장 권한대행도 대행할 수 있다는 현상 유지 업무에 포함된다는 결론 때문이긴 하지만 대법원장이 아니라 대행이 이걸 한다? 게다가 지금 이재명 대표 자신의 사법 리스크 이걸 해야 되는데 이번에도 민변 회장 출신이 이걸 한다? 당 안팎의 시선이 좋지 않습니다. 자, 이 김명수 대법원장 체에서 가장 비판받은 것 중 하나가 진보 성향의 판사들을 대놓고 요직에 배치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김선수 대법관이 또 한다. 이게 말이나 되느냐는 겁니다. 자, 물론 이 정기법관 인사를 위한 인사, 지망, 추천 등 사전 절차는 안철상 권한대행 체제에서 밟게 됩니다. 그러나 마지막 칼자루를 휘두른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오늘 대한변협은 나름대로 기준을 가지고 5명을 추천했습니다. 자, 이 중에는 지난번 이균용 후보자와 경쟁했던 인물도 있고 윤석열 대통령이 지명할 가능성이 있는 인물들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 오석준, 이광만, 이종석, 조희대, 홍석면 모두 진보 성향, 김명수과는 아닌 것 같긴 합니다만 아무튼 민변 출신 회장, 대법관, 대법원장 권한대행까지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튼 대한변협이 이번에도 목소리를 냈습니다. 변호사들이 더 이상 이런 거를 두고 보기 힘들었던 모양입니다. 잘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